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개천에서 용재한다의 김용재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의 소중한 귀중한 우리 시청자님의 사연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패를 꼭 경험해봐야 할까요? 실패를 경험해봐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평소에 먼저 평소에 올려주신 영상 덕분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서른다섯 육 개월차 주린이입니다. 현재 요식업의 지점장으로 종사하고 있고 친한 언니와 같이 가게를 차리고 싶은 소박한 소망이 있어서 종잣돈 마련을 위해 적금도 놓고 해봤지만 통 돈이 모이질 않아 주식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용재님 영상을 포함해서 많은 분들의 강의 영상이나 주식 관련 서적들을 구입해서 잠을 포기하고 한 달 정도 공부한 후에 약 반년 전부터 현재까지 장중에는 주식 투자를 하고 밤부터 새벽까지는 출근해서 일하는 생활을 해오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시드머니 삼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고 스윙 매매가 저에게 가장 잘 맞는다고 판단해서 주로 바닥권에서 추세 전환 후 눌림목 매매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의 경험담을 바탕으로 스스로 철칙을 세워서 익절과 손절은 무조건 칼같이 지키고 수익이 나도 기뻐하지도 않고 손절을 해도 좌절하지도 않는 기계적인 매매를 했고, 미 증시와 지수의 좋고 나쁨에 따라 스탠스를 달리하여 매매한 결과 현재는 약 육 개월간 큰 손실 없이 천삼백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삼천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최근에 육 개월간 매매를 했는데 천삼백만 원 수익을 냈다고? 거의 한 사십, 한 오 퍼센트 정도 되겠는데? 육 개월간 매매를 해갖고 사십오 퍼센트 수익, 거기에다가 현재 육 개월이면 시장 자체가 육 개월 동안 좋지를 못했는데 딱 고점 찍고 나서 밀릴 때인데 이 하락장에서 육 개월간 매매를 해서 사십오 퍼센트 수익을 얻어? 그것도 초보자가? 자, 오케이. 일단 계속 용재님 말씀을 인용하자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방식에서 수익이 나고 있다면 이 방식이 저에게 맞는 방식일 테고, 타인의 실패 경험담을 바탕으로 나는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생각하며 매매를 했다지만, 개인적으로 예전에 다른 일을 하다가 큰 실패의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비온 뒤 땅이 굳는다는 옛말처럼 실패가 사람을 단단하게 만든다는 선입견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식의 주자도 모르던 제가 처음부터 큰 손실 없이 수익을 낸다는 것이 요즘 들어 불현듯 불안합니다. 이래도 될까라는 생각이 지배적일 때가 많아요. 이제 겨우 반년밖에 안 됐고 앞으로도 투자가 실패할 수도 있는 여지는 충분하지만 만약 앞으로도 투자가 실패하지 않는다면 언젠가 크게 나락으로 갈 것 같다는 불안감이 증폭될 것만 같아서 지금부터 제가 어떠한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바람직한지 여쭤보고 싶어요. 두서없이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주식 초보자고 시드머니 삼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고 지난 육 개월 하락장에서 약 사십오 퍼센트의 수익인 천삼백만 원의 돈을 벌었다. 이렇게 내가 매매를 잘하고 있는데 너무 잘 되다 보니 언젠가 한번 크게 떨어져서 망하는 거 아닌가 라는 걱정과 두려움이 앞선다. 그래서 어떠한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하냐 라고 질문을 남겨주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걱정을 갖고 사는 것도 뭐 물론 유비무환이니까 하지만 쓸데없는 걱정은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 기우라는 말 알아? 기우? 기우란 말이 어원이 어디서 나오는지 알아?
그지? 날씨에서 나온 거야, 기후라는 말이. 이게 내가 알고 있는 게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우리 동화에서 이런 게 있어. 어떤 게 있냐면 내가 아들을 두 명 뒀어. 아들을 두 명 뒀는데 하나는 짚신 장사를 하는 아들이고 하나는 우산을 팔고 있는 아들이야. 근데 하, 날이 좋을 때는 우산 장사하는 애가 장사가 안 될 것 같아서 걱정이고, 비가 올 때는 짚신 장사하는 애가 장사가 안 될까 봐 걱정이 돼. 그래서 이런 걱정을 하, 너무 많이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내 친구한테 나는 이런 걱정 때문에 미치겠다라고 하니까 내 친구가 하는 얘기가, 바보 녀석아, 비가 올 때는 우산 파는 아들이 장사가 잘 된다고 생각을 하고 날이 맑을 때는 짚신 장사 생각하는 애들이 생각을 바꿔서 생각하면 하지 않냐고. 이게 맞는 말이야. 이래서 생각의 전환이라는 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야. 똑같은 현상을 놔두고 생각의 전환을 하는 거잖아. 이 지금 이 사연 올려주신 분도 너무 매매가 잘 되니까 오히려 더 걱정인 거지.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기후라는 거야. 자, 그렇게 걱정이 되면 현실적으로 우리가 대비할 수 있는 건 해야지. 뭐겠어? 이, 자, 지금 이 시청자의 사연에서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내가 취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조치는 뭐야? 돈 벌었잖아. 천삼백만 원 벌었다면서 다 빼. 아, 수익이 났잖아. 천삼백만 원이 삼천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 다 지금 인출해. 아, 인출을 하면 되지. 가게 한다며 모아서. 어, 천삼백만 원 모아서 따로 적금 넣어놔. <laughs> 안전빵으로. 삼천만 원 다시 해. 자, 삼천만 원을 했어. 두 가지겠지. 매매가 다시 성공을 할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자, 그럼 매매를 해서 이 사람이 성공을 또 했어. 오백만 원을 또 벌었다 치자. 오백만 원 또 빼. 그러면 쌓아놓은 금액 얼마야? 천팔백만 원이지. 그러면 또 다시 원금은 얼마야? 삼천이지. 내 통장에 주식 계좌는 얼마 있어 지금? 사이드 빼놓은 거 얼마 있어? 그러면 내가 삼천만 원에서 매매가 해갖고 꼬꾸라지더라도 얼마까지 커버가 돼? 아, 천이백 남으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해야 돼? 스톱. 다시 삼천. 원금 지켰잖아. 한번 나락 봤으니까 얼마나 위험한지 아니까 아, 매매가 쉽지가 않구나. 그때부터 어떻게 된다? 손이 떨리기 시작한다. 야, 이게 돈 벌 때는 버는데 뭐 먹힐 때 또 먹히구나. 투자금을 좀 줄여서 해야 될까? 아, 뭐 종목을 하나 살 때도 신중하게 좀 생각해야 되겠는데, 그렇게 사람은 성장을 하는 것이다. 그게 초보자들이 해야 되는 가장 첫 번째 코스인 거야. 가게를 한다 그런다면 친한 언니랑 얼마씩 못할지, 보탤지 모르겠지만 목표로 하는 금액이 있을 거 아니야. 목표로 하는 금액 딱 되면 어떻게 해야 돼? 주식 그만해야지. 가게 차리려고 하려고 뭐 돈 모았는데 몰라 또 주식을 해. 나중에 가게 하면서 또 돈이 모이고 쌓이고 나면 그때 하면 되잖아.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주식을 하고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돈을 버는지를 생각을 해야 된다고. 내가 왜 주식을 하면서 도대체 돈을 벌고 있을까? 목적이 있으니까 할 거 아니야. 그 목적을 이루고 났으면 투자금을 줄여 나가는 게 당연히 필요한 조치인 거지. 뭐 열심히 해서 전국에 이름을 떨치는 프로 트레이더가 될 거 아닌 이상, 워렌 버핏 될 거 아닌 이상, 얘가 우리 모두는 주식을 하는 모든 사람들은 내가 얘기를 하지만 떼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하는 사람들이 없어. 대부분 그냥 먹고 살기가 빡빡하니까. 우리나라 직장인들 평균 월급이 얼마야? 대부분 삼백 근처겠지. 평균적으로 봤을 때 직장인들이. 그럼 삼백만 원 갖고는 빡빡하니까 내가 여기서 오십만 원만 더 벌었으면 너무나 좋겠는데, 그 생각에 하는 게 주식이야. 그러면 내가 이번 달 오십만 원 해갖고 돈을 벌었어. 야, 이게 되네. 아니 이게 이게 야, 한 달 월급 벌 이래갖고 이거 되네. 나 주식에 소질 있는가 봐. 그때부터 어떻게 된다? 나락. 오십만 원 벌었으면 빼요. 오십만 원 벌어서 따로 빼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요. 거기서 내가 주식을 잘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투자금을 시드를 크게 늘리지 말고 제발. 한 번의 운이 두 번으로 이어지고 세 번으로 이어지고 그럴 확률이 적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항상 투자금 조절을, 주식에 있어서는 비법이고 나발이고 이건 다 필요 없어. 본인의 투자금을 얼마만큼 자기가 현명하게 조절하느냐, 이게 맞는 말이야. 일어나지도 않는 일에 대한 것은 걱정은 해도 되긴 하는데 그거에 너무 많은 걸 빼앗겨서 내 삶이 바뀌면 안 돼. 예를 들어서 우리 이런 것도 있어. 이제 옛날 형이 자산관리 관련된 책을 좀 읽다가 이런 게 좀 돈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읽었던 책 중에 이런 게 있는데, 너희들이 쓰고 있는 한 달에 벌 수 있는 돈은 양은 한정되어 있지. 너희들이 예를 들어서 한 달에 삼백 번 다 치자. 그러면 삼백만 원에서 너희들이 지출 내역들이 있단 말이야. 핸드폰비, 월세, 식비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너희들이 돈을 나 돈을 암만 해도 내가 오십만 원밖에 안 보인다 그런다 그런다면 돈을 오십만 원 한 달에 모이는 거를 뭐 칠십만 원, 팔십만 원까지 모으고 싶어. 그러면 지출을 줄여야 되잖아. 그러면 그 지출 내역을 보게 되면 지출 내역 중에서 줄일 수 있는 부분을 줄여야 되는데 어떤 부분을 또 줄일 수가 있냐면 앞으로 일어나지도 않을 위험 때문에 지출이 나가는 부분이 있어. 그게 뭐야? 보험이야. 대한민국 사람 모든 사람들이 그래. 보험 다 들고 있잖아, 하나씩. 유비무환이라고. 근데 그 유비무환도 경제 사정에 맞춰가면서 하는 거야. 앞으로 일어날 일과 이런 거에 대비는 하는 건 좋지만 거기에 너무 많은 것들을 쏟게 되게 되면 우리의 삶 자체가 피폐해진다는 거야. 이 시청자분도 어? 주식 매매가 앞으로 너무 잘 되니까 너무나 두려워요. 앞으로 일어나지 않은 일이야. 그러면 조금만 위험을 줄여서 아까 말한 대로 번 것만큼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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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게 되면 양방향으로 다 소통이 될 수가 있다는 거지. 해결책이. 이해가지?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혹시나 매매가 너무 잘 되시는 분들도 걱정이 되신다 그런다면 오늘 제가 말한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진행을 좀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사연을 가지고 어, 또 간만에 또 주식이 너무 잘 된다는 분을 만나네. 맨날 보면 사연이 나 죽겠어요 라고 하는 건데 이분은 나 살겠는데 죽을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건데, 이래서 삶 자체가 어려워. 뭐냐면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불안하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힘들고 인생이 똑같은 거야. 주식이랑. 매매가 너무 잘 돼도 걱정, 안 돼도 불만. 그래도 이왕이면 잘 되는 게 낫겠지. 오케이. 다른 거 질문 있어? 자, 오늘은 어, 실패를 꼭 경험해 봐야 할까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방송을 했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모든 투자자 여러분들, 성공이든 실패든 우리에게 하루하루 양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내 삶이 피폐해질 때까지 매매를 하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 건전한 투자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다른 사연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연 시청은 아래로 남겨주세요.